속보, 고혈압 쓰러짐 주의. 경악. 헉. 이십억 아니었어? 낙하산 홍 감독 연봉 이십억 아니었어? 고혈압 분노 쓰러짐 주의 경악. 초토화. 축구 국가대표팀 사령탑 선임 과정의 불공정 논란 때문에 국회까지 불려간 홍명보 감독이 마지막에 대표팀을 위해 봉사하자고 생각했다 고 발언한 것을 두고 축구 팬들의 뭇매가 쏟아지고 있다. 홍 감독은 지난 이십사일 국회에서 열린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증인으로 출석. 감독 선임 등 모든 축구적인 면에서 국민들 공분을 일으켜 대단히 죄송하다고 사죄하면서도 내가 볼 때 과정의 불공정이나 특혜는 없었다고 생각한다. 감독직을 사임할 생각은 없다. 고 단호하게 말했다. 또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한 이유에 대해선 불산 에이치디 감독으로 행복했지만 이임생 이사가 날 찾아왔을 때 한국 축구의 어려운 점을 외면하기 힘들었다며 브라질 월드컵 때 실패를 겪어 도망가고 싶었으나 마지막에 대표팀을 위해 봉사하자고 생각했다. 책임감과 사명감이 이 결정을 이끌었다고 말했다. 홍 감독의 봉사 발언은 성난 민심에 기름을 끼얹었다. 약 이십억 원의 높은 연봉을 받는 것으로 알려진 홍 감독에게 봉사라는 표현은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다. 누리꾼들은 누가 보면 공짜로 하는 줄 알겠네. 내가 너희를 위해 해주는 거라는 태도 황당하다. 이십억 받으면서 봉사라고 등의 반응을 남겼다. 앞서 이임생 이사는 홍 감독과의 계약 조건과 관련해 연봉 등 세부적인 건 밝힐 수 없지만 이제 한국 지도자들도 외국인 감독 못지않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생각이라면서 외국인 지도자에 뒤지지 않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한 바 있다. 직전 대표팀 감독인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약 삼십억 원이었고 벤투 감독은 약 십구억 오천만 원의 연봉을 받았다. 이. 축구협회 홍명보 빵집 면담. 특혜 아냐, 정몽규 긴급사항 처리 가능. 대한축구협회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이 불투명하고 불공정했다는 문화체육관광부의 특정 감사 중간 발표에 대해 감독 선임이 과정과 결과가 일률적으로 절차를 위반하고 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반박했다. 다만 협회 규정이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부분과 협회가 이사회 승인을 충분히 이행하지 않은 부분 등 미비한 점들은 앞으로 보완해서 실무 운영에 반영하도록 하겠다고 했다.
축구협회는 이일 문체부의 특정 감사 결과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다. 문체부가 같은 날 오전 홍 감독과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 선임 과정에서 규정과 절차를 무시한 부적정한 문제가 확인됐다고 발표한 데 대해 입장을 밝힌 것이다. 앞서 문체부는 이날 특정 감사 결과 발표에서 홍 감독 선임 시 규정상 권한이 없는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최종 감독 후보자를 추천했고 홍 감독 면접 과정도 불투명하고 불공정했다고 했다. 클린스만 전 감독 선임과 관련해선 전력강화위원회 무력화, 전력강화위원장이 아닌 회장이 최종 감독 후보자 두 명에 대한 최종 면접 진행 등을 문제 삼았다. 이사회 선임 절차도 누락되거나 형식적으로 진행됐다고 했다. 축구협회는 홍 감독 선임 과정에서 이 기술총괄이사가 최종 감독 후보자를 추천했다는 문체부의 발표에 대해 기술총괄이사가 전력강화위원회가 행하는 추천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전력강화위의 업무가 마무리된 가운데 기술총괄이사가 추천된 후보와 면담 및 협상을 진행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또한 홍 감독 면접 과정이 불투명하고 불공정했다는 문체부의 발표에 대해 축구협회는 외국인 감독 후보 이인에 이어 마지막으로 진행한 일 순위 홍 감독과의 면담 및 협상의 경우 기술총괄이사가 자택 근처에서 너댓 시간을 기다린 것은 외국 감독들을 만날 때도 협회에서 네 명이나 되는 인원이 수일간 출장 비용과 시간을 들이는 노력 속에 그들의 일정에 맞춰 그들이 머물고 있는 유럽의 도시로 찾아가 만남을 성사하는 것과 비교할 때 만남의 방식은 다를 수 있다며 따라서 특혜라고 부를 수 없다 할 것이라고 했다. 이 기술총괄이사와 홍 감독의 이른바 심야 빵집 회동을 언급한 것이다. 그러면서 축구협회는 두 명의 외국 후보들은 맡은 팀이 없는 무직이지만 홍 감독이 대표팀 감독을 맡으려면 소속 구단과 계약을 중도 해지하는 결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제안 방식 역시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므로 불공정한 것이 아니다 라고 덧붙였다. 축구협회는 클린스만 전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전력강화위원회가 무력화됐다는 문체부의 발표에 대해 당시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축하 청와대 오찬 위원들과의 사전 소통, 일 차 전력강화위에서 위원장이 논의 후 전권 위임을 요청하고 위임을 받은 상황 등을 모두 고려한다면 위원회는 조언과 자문을 하는 기관으로서 역할을 했고 그 권한이 무력화되었다고 할 수 없다고 했다. 전력강화위원장이 아닌 정몽규 축구협회 회장이 최종 감독 후보자 두 명에 대한 최종 면접 진행했다는 문체부의 발표에 대해 축구협회는 감독 추천을 위한 후보 평가를 위한 면접은 밀러 위원장의 화상 면접이었고 이 자리에서 일에서 오 순위가 결정됐다며 회장이 두 명의 후보자와 진행한 부분은 후보자 평가에 대한 것이 아니고 향후 대표팀 운영에 필요한 지원 사항 등을 묻고 청취하였고 협상 과정의 일부였다. 이것은 회장의 당연한 직무 범위 내의 것이라고 했다. 또 문체부가 이사회 선임 절차를 누락했다고 발표한 데 대해 축구협회는 국가대표팀 운영 규정에 따르면 각급 연령별 대표팀의 감독뿐 아니라 코치 및 트레이너까지 모두 이사회에서 선임할 대상인데 그동안 협회가 이러한 이사회 심의 의결을 거치지 않은 것은 사실이라면서도 이 사실을 인지한 뒤에는 올해 삼월 황선홍, 오월 김도훈 등 임시감독은 차기 이사회의 추후 승인을 받았고 칠월 홍 감독은 내정 후 서면 결의를 통해 선임 절차를 밟았다고 했다. 축구협회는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과 관련해 논란과 혼란이 일어난 점에 대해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며 오늘 문체부의 감사 결과 발표는 협회장이 부당한 개입을 했다. 협회가 전력강화위원회를 무력화, 형해화시켰다로 요약할 수 있겠다. 그러나 이는 협회장의 직무 범위와 전력강화위원회의 역할에 대한 심각한 오해에서 비롯되었다고 본다고 했다. 그러면서 축구협회는 대한축구협회 정관 제이십육 조에는 협회장이 협회의 업무를 총괄한다로 되어 있으며 제사십칠 조에 따르면 긴급을 요하는 사항은 회장이 처리할 수 있다며 정관 제오십이 조에 따르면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는 국가대표팀 운영과 관련한 조언과 자문을 하는 기구로 구성원은 외부의 축구 전문가들 중에서 위촉한다. 협회에 자문을 하는 기구이지 어떠한 결정을 하는 의결기구가 아니다. 유월 이십일일 제십 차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정관에 따라 감독 후보 추천을 한 것으로 금번 전력강화위원회의 역할은 종료된 것이라고 했다. 축구협회는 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해 협회 규정이 현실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부분과 협회가 이사회 승인을 충분히 이행하지 않은 부분 등 미비한 점들은 앞으로 보완해서 실무 운영에 반영하도록 하겠다며 또한 문체부가 우려를 표해주신 부분들을 협회는 적극 고려하고 반영해 추후 관련 규정의 세칙을 신규 제정하거나 보완하도록 하겠다고 했다. 삼. 서울 떠나 용인미르로. 이번에도 매진 실패, 홍명보 사태 속 A매치 분위기 전혀 없다. A매치 분위기가 전혀 나지 않는 가운데 용인 미르 스타디움은 응원 열기로 가득 찰까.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은 내달 십일 오후 열한 시 기하 한국 시간 열리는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미국 캐나다 멕시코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B조 삼 차전에서 요르단과 맞대결을 펼친다. 요르단전을 끝내고 귀국해 십오일 오후 여덟 시 용인 미르 스타디움에서 이라크와 격돌한다. 현재 한국 축구는 혼란 속에 있다. K리그가 역대급 흥행을 기록하고 유럽 곳곳에 선수들이 진출하면서 최고의 스쿼드를 구성 중이나 대한축구협회발 홍명보 사태가 각종 논란을 빚고 있다. 불공정 선임 논란으로 국회 현안 질의까지 갔고 오히려 비난이 증폭되고 사태가 커졌다. 문화체육관 관광부 중간 감사 결과 홍명보 감독 선임은 절차를 위반한 불공정 선임이라고 결론이 났다. 대한축구협회는 감사 결과에 반박을 했다. 여기에 피파는 국회 문체부 현안 질의와 감사를 언급하며 축구협회의 자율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내용의 공문을 대한축구협회에 보냈다. 논란과 반박, 그리고 새로운 문제까지 나오면서 정작 관심을 받아야 할 선수와 축구는 외면되고 논란이 뒤덮고 있다. 결론적으로 A매치 분위기가 안 나고 있다. 구월 A매치 이후 국회 감사로 인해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은 다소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시월 A매치를 준비했다. 유럽의 코치를 파견해 선수를 관찰하게 한 후 선발을 했고 국내 K리그 경기 곳곳에도 코치를 보내고 홍명보 감독이 직접 가 옥석을 가렸다. 하지만 어수선한 상황에서 진행된 선발이라 우려는 있다.